냄새. 야, 이거 혈흔 같은데? 뭐야? 손바닥 뭐야, 이거? 빨간 색깔? 뭔 소리야? 야, 진짜 여기 시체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진짜로. 와, 뭐야, 이거? 와, 개미, 씨. 와. 와. 와, 씨. 오빠 달려. 오빠 달려. 으라차차, 으라차차. 오빠 달려, 으라차차. 뭐야, 여기. 와, 부적 또 있어. 야, 이 집 부적 천지 빽깔이야. 와, 대박인데? 뭐 하는 집이냐, 도대체 이거? 부적이 또 있어. 화장실에. 와, 화장실까지 부적을 붙여놨어. 와, 미친 거 아니야, 이 집? 진짜? 와, 겁나 큰데? 편지지가 있어요, 여러분들. 어? 아, 이런 거 보면 안 되지. 아, 방송 중이야, 경덕아. 정신 차려. 방송 중이야. 릴레 알렉, 릴레 알렉, 릴레 알렉. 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동해 물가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편지지가 있어. 뭐야, 이거?
아까 달라. 를 아까 전에 가 아니었는데? 다른 사람이야. 오빠도 이러고 징역이랑 똑같이 징역에 따라. 뭐야? 야, 여기 사람들 징역을 왜 이렇게 많이 갔어? 아니, 이게 다른 사람이야, 여러분들. 아까 저기 있는 여자의 이름은 가 그랬거든요? 근데 얘는 또 야. 이름 다르다고, 여자 이름이. 여자 이름이 달라. 아, 잠깐만. 아, 뭐야. 뭔 냄새야, 이거? 편지가 왜 이렇게 많아, 이 집? 와, 다 편지야. 와, 싹 다 편지지야, 이거. 와, 대박. 다 편지야. 와, 이 집 뭐야? 진짜 뭐하는 집이야, 이거? 이건 뭐야? 손바닥 뭐야, 이거? 빨간 색깔? 또 있어, 뭐가. 잠깐만. 또 편지야. 와. 뭔 소리야? 뭐야, 씨. 아, 씨. 존나 무섭네. 와, 키자마자 오는데? 이 집 뭐야? 아까랑 달라. 아, 개무서워, 여러분들, 여기. 아, 진짜로, 와, 씨. 야, 이거 피인데? 야, 이거 피 아니야? 어, 냄새. 야, 이거 혈흔 같은데? 어?
뭐야? 뭐야? 잠깐만. 저 뭐냐? 잠깐만. 아, 냄새. 이거 뭐야? 여자 옷이에요. 야, 오늘 여름 개레전드 진짜. 와. 캐리어. 야, 진짜 여기 시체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진짜로. 아, 잠깐만요. 옷들도 여러분들 수면 바지랑, 이거는 아, 레이더 있지. 아씨.
Radar activated.
여기는 안 나와요, 여러분들. 아까 거기 그 전방으로 가보죠. 저기도 가봐야 되는데, 여러분들. 아직 갈 길이 멀었어. 오!
Ghost signal acquired.
잡혔어. 바로 잡혔어. 바로 앞에. 뭐야, 바로 잡혔어, 여러분들. 바로 잡힘. 여자 귀신. 오, 뭐야. 여자 귀신 바로 잡힘.
Signal lost.
으씨, 뭐야, 장판 이거? 장판. 뭐야? 와씨. 저기도 가봐야 되는데. 한복. 한복, 한복. 한복이에요. 와, 지갑. 지갑 겁나 많음. 아, 100원도 없어. 뭐야, 100원도 없는데 이거 뭐야, 이거. 부적밖에 없어.
부적 겁나 많아. 와, 색깔이 얘는 진한데. 와, 부적 왜 이렇게 많아. 와, 씨. 한 개가 아니야. 부적이 겁나 많아. 여기 싸져 있었어요. 잠겼어. 잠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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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겼어. 뭐야, 사람. 오, 씨발. 사람 있는 거 아니야? 오, 씨발, 존나 무서워. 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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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씨, 개무서워. 너무 수상해, 이 집. 진짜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또 새로운 흉가를 이렇게 와봤는데, 오늘 제가 여기 방송을 하면서 뭔가 무조건 사연이 있는 집이겠구나. 그리고 정확히 어떠한 건물인지 뭘 했던 장소인지 모르겠어요. 뭔가 가정집인데 제가 처음에 들어갔던 곳이 여기에 원래 집주인 집인 것 같고, 그리고 저쪽은 월세를 주면서 살았던 그 집 같은데, 처음에 들어갔던 집 거기도 징역에서 쓴 편지지가 있었고, 그리고 진짜 물건은 그대로 다 있고 사람만 사라지고, 그리고 저 옆에도 또 편지지가 있었는데 거기도 징역을 간 사람이 편지를 썼고, 그리고 이제 뭐 혈흔 같은 그런 것도 있었고, 부적이 엄청 많았어요. 진짜 뭔가를 되게 맹신하는 좀 그러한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오늘 여러분들 방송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감사합니다.